명량해전 12척의 기적. 1597년 10월 26일 전라남도 울돌목, 짙은 안개와 거친 물살 속 조선의 마지막 희망이 출전 준비를 하고 있었다. 조선 수군 12척, 그리고 그들을 덮치는 일본 함대 330척. 누구도 이 전투의 승리를 믿지 않았다. 하지만 한 사람은 달랐다. 이순신. 그는 말했다. 아직도 내게는 12척의 배가 남아있소. 장군은 병사들을 모았다. 두려워 말라. 죽기를 각오하면 살 것이요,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 그의 목소리는 파도보다 강했다. 모두가 고개를 들었다. 희미한 새벽빛 속에서 조선 수군은 거친 물살을 향해 노를 저었다. 울돌목의 물길은 악명 높았다. 좁고 험하며 조류가 순식간에 바뀌는 바다. 이순신은 바로 그 험난함을 무기로 삼았다. 왜군의 함대가 밀려온다. 기함을 선두로 검은 돛이 수평선을 뒤덮는다. 포성 하나가 바다를 갈랐다. 조선 수군의 한 포가 첫 불길을 내뿜었다. 선두의 왜선이 산산이 부서지고 뒤따르던 배들이 충돌한다. 하지만 적의 수는 압도적이었다. 양쪽에서 포위망이 좁혀오고 조선 수군의 배들은 흔들리며 밀려났다. 전열을 유지하라. 뒤로 물러서지 말라. 이순신의 외침이 울돌목을 가르며 퍼졌다. 포탄이 빗발쳤다. 불길이 돛대를 타고 번지고 물 위에는 부서진 배와 시신이 뒤엉켰다. 공포가 병사들의 마음을 흔든다. 장군, 더는 버틸 수 없습니다. 그때 이순신은 자신의 기함을 앞으로 밀었다. 적의 중심으로 돌진하는 한 척의 판옥선. 그 광경은 모든 병사들의 시선을 붙잡았다. 따라라, 장군을 따른다. 순간 죽음의 두려움은 사라지고 모든 배가 다시 전열을 정비했다. 조류가 바뀌기 시작했다. 밀물에서 썰물로 방향이 뒤집히며 울돌목의 물길은 미친 듯이 휘몰아쳤다. 왜군의 배들은 서로 부딪히며 전열이 무너졌다. 지금이다. 일제 사격. 조선 수군의 한 포가 다시 불을 뿜는다. 포탄은 혼란 속에 적선들을 정확히 때렸고 불길이 연이어 터졌다. 거센 파도 위로 폭발음과 비명이 뒤섞였다. 이순신의 배가 선두에서 돌진하며 적선을 들이받았다. 나무 선체가 갈라지고 왜군은 공포에 휩싸였다. 적이 후퇴한다. 밀어붙여라. 조선 수군은 조류를 등에 업고 파고들었다. 왜군은 방향을 잃고 뒤엉켰다. 순식간에 30여 척이 불타 침몰했다. 남은 배들은 혼비백산에 도망치기 시작했다. 울돌목의 바다는 불길과 연기로 뒤덮였다. 그날 조선 수군은 단 한 척의 배도 잃지 않았다. 330척의 왜선 중 절반 이상이 불에 타거나 침몰했다. 이순신 장군은 전투가 끝난 뒤 말했다. 이 승리는 내가 아닌 병사들과 백성의 힘이었소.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은 12척의 기적. 그 바다는 지금도 울돌목에서 거센 물결로 흐르고 있다. 그리고 그 물결은 말한다. 나라를 지키는 것은 두려움을 이기는 용기다. 죽고자 하면 살 것이요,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니라. 이